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월요일 아침 긍정확언 사백삼십 일째입니다. 예! 여러분, 어, 오늘도 여러분의, 진짜 여러분들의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그 여행의 첫 걸음인 출근을 하고 계시겠죠? 부디 오늘 여러분의 출근길이 가볍고 설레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요, 음, 월요일인데 여러분들 다들 좀 어떠세요? <laughs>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가, 어, 좀 무거우신 분들도 있으시고 좀 가볍게, 어, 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분명히 여러분들의 하루가, 어, 이미 즐거울 테니까 <laughs> 이런 말 하면 정말 이 사람, 아, 정말 싫다, 어, 재수없다, 이렇게 여겨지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왜냐면 제가 너무 괴로울 때 남들이 이렇게 말하는 게, 어, 완전히 나, 좀 딴, 딴 나라 얘기? 어, 이게 약간 어디에, 음, 좀 아직 현실을 모르는 그런 얘기, 동떨어진 얘기처럼 느껴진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아, 저도 그렇게 많이 느꼈었고요. 그래서 빨리 껐어요. <laughs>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스토리텔링대로 하루를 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현실이 그렇지 못하다 하더라도 우리가 지금 느끼는 생각만큼은, 마음만큼은, 어, 가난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풍요롭고 부의 생각, 생각으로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차원으로 오늘은 아침 긍정확언 열어보는데요. 그 지난번에 이어서, 어, 성공한, 성공한 타이탄들의 강력한 아침 루틴 다섯 가지 맨 마지막입니다. 아침 일기를 써라입니다.
네. 여러분, 어, 다들 일기 적으세요. 제 어렸을 때 학교에서 검사하는 일기만 적다가 어, 어느 순간부터 제 마음, 마음과 생각을 종이 위에 떨어뜨린다는 생각으로 어, 제 마음의 상태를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으로 어, 일기를 했습니다. 제가 어떤 마음의 상태인지, 내 마음이 어, 내가 제가 제 마음을 경청하고 있지 않으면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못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 경청, 네. 저의 마음을 이제 듣는 시간을 어, 저는 사실 좀 가져요. 네, 아침에 가지거든요. 그래서 그 주제는 뭐 괴로움에 대한 집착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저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생각들, 그리고 뭐 깨달음이라든지 어, 이렇게 어, 생각을 좀 바꿔봐야겠다 하는 부분들에 대한 어, 그런 부분들을 적는 것 같아요. 맨 마지막은 항상 좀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어, 결론을 짓습니다. 예. 상황은 바뀌진 않지만 그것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은 어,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거 한번 생각해보는 하루 되셨으면 합니다. 어, 여러분 다섯 가지 뭐였는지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기억나시나요? 네. 일. 첫 번째, 아침 잠자리를 정리한다. 이불 정리하는 거 기억나시죠? 이. 어, 반복적인, 어, 반복적인 동작을 어, 열 번에서 이렇게 한 십 분 정도 반복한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세 번째가 뭐였죠? <laughs> 저도 까먹. 어, 어, 네 번째가 차를 마셔라고요. 다섯 번째 오늘이 일기를 써라입니다. 어, 제가 두 번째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여러분 생각나시나요? 네.
명상하라였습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어, 명상을, 정신을 위한 따뜻한 목욕이었죠. 샤워였어요. 네, 명상을 했고요. 이렇게 다섯 가지. 어, 저는 이 다섯 가지를 아침에 저의 아침 긍정 습관으로 루틴을 잡았어요. 어, 그리, 그래서 여러분, 저의, 저 자신에 대한 그 의식, 예, 버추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오늘, 어, 요 강력한 다섯 가지, 어, 행동 루틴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 아침 긍정하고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에게 이로운 가치를 만든다. 이. 그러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나는 아침 긍정 학원을 통해 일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외친다. 모두 다 이루어졌다. 육. 나는 게-, 계속해서 마인드와 경제 공부를 한다. 그래서 성공가와 부자들의 안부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난다. 칠. 나는 저녁 일곱 시 반까지만 먹는다. 나는 자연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팔. 나는 이런 아침에 일어나서 일기를 쓰는 것을 교육 커리큘럼으로 만들었더니 K교육 프로그램의 일 위가 되었고 전 세계의 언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구. 나는 이런 아침에, 어, 새벽에 일기를 쓰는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되었고 전 세계 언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십. 나는 이천삼십 년에 실전 마인드 성공 베스트셀러 일 위 작가로 월 십억의 가치를 버는 시스템을 가졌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한테 우리가, 어, 선물 받은 아름다운, 아름답고 풍요로운, 어, 오늘 하루를 온전히 느끼시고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모든 선한 꿈을 생각이 아닌 행동으로 드디어 이뤄내는, 오늘 이루어낸 하루를 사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우리 내일 또 만나요. 바이.